정년 퇴임을 했거나 내가 이제 퇴직금 갖고 뭘 하거나 요런 생각을 가시는데 자영업 사업을 하는 것보다는 어디에다 묶어놓는 게 좋을 거라 보여요.
음, 음, 네.
문서에 땅이나 건물이나 집이나 요런 거에 묶어, 뭐 지금은 뭐 안녕하세요.
문서에.
인천의 금대신당입니다. 전화하시면 꼭 어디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셔요.
음, 네.
근데 인천의 금대신당입니다.
인천에 계신 우리 금대신당 선생님.
네.
오늘 우리 63세 되신 우리 쥐띠분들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일단 이분들은 좀 어떤 성격이나 특징을 가지고 초년 중년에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은지 먼저.
음, 음. 좀 고난의 연속? 고난의 연속이라고 할까?
음, 음,
아, 그런 분들을 저는 좀 많이 뵀고요.
네.
좀 인생사 파란만장하다 할 정도로 여자가 보기에 여자로서 아, 좀 안쓰럽다 하는 분들 많이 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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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가 하면 뭐 다 그런 건 아니니까 그런 분들 계시고, 이런 분들은 63세 딱 나이가 이제 뭐 이제 정년 퇴임을 했거나 내가 이제 퇴직금 갖고 뭘 하거나 요런 생각을 가시는데 자영업 사업을 하는 것보다는 어디에다 묶어놓는 게 좋을 거라 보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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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문서에 땅이나 건물이나 집이나 요런 거에 묶어, 뭐 지금은 뭐 집으로 돈 버시기는 아니다라고 다들 이제 얘기들은 해요.
문서에. 음, 네.
옛날처럼 갑자기 뭐 올라가지고 뭐 집으로 돈 버시기는 지났다라고 얘기는 하는데 이분들은 어디에서 뭐 이런 삼재라는 것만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삼재.
삼재는 내가 뭉뚱그리 돈을 얻다가 투자를 하는 것도 날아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묶어서 놓고 거기에서 나오는 걸로 내가 조금 요렇게 다듬다듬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올해 조금 뭐 갑자기 돈이 생겼다든가 요런 수가 좀 있어 보이거든요.
음,
돈이 들어온다든가 요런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아주 나쁜 수에는 처해 있지 않지만 어딘가 뭐 그 돈을 뭐 더 크게 불리겠다 해서 어딘가 투자, 뭐 주식, 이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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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지 어디다 뭐 통장이든 어디든지 묶어놓고 뭐 요렇게, 아니면 내가 뭘 하나 더 산다.
음,
지금 뭐 다 어느 정도 다들 뭐 내 위치는 갖추고 있고 갖고 있을 건 다 갖고 있겠지만 그런 거에 좀 이렇게 묶어놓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섣부르게 장사를 하신다 이렇게 나설 거는 올해는 아닌 듯 싶어요.
아, 아,
그래도 올해는 조금 그거를 좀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되고 주위의 지인분들한테 이렇게 좀 많이 들으셔서 공부를 하시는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이분들은 좀 가정은 잘 이루고 사시는 분들이 많나요, 선생님?
뭐 사람에 따라 틀리지만 그래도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음, 오,
참고 인내하고 지키려는 사람들.
음,
그래도 쉽게 아, 너 나 싫으니까 나 딴 사람 좋아졌어. 깨져. 이거보다는 그래도 너 딴 사람 생겼어도 다시 한번 이렇게 참아주고 다시 돌아와주고 이런 분들이 많이 있죠.
음, 맞아요. 음, 음,
아무래도 이제 나이도 있고 요즘에 뭐 황혼의 나이 뭐 졸혼이라는 것도 많이 하고는 한다고 하지만 이분들은 많이 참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그리고 돌아올 때까지, 예, 그때까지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음. 기다려, 기다려. 로맨티스트네요.
굉장히 지키려고 하는 본성이 강해요.
어,
지키자 하는 거, 내 거를 지키자 하는 그런, 내가 조금 힘들지만 어렵지만 마음에선 속에선 불이 나지만 참고 요거를 깨우지 말자.
음, 음,
내 성은 깨우지 말고 그걸 지키자 해서 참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이분들은.
음. 그럼 이분들 조금 오래 선생님이 주식이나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음, 음, 음.
부동산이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차라리 하시려면 주식이나 이런 것보다 부동산이 낫습니다.
어. 아, 부동산으로 차라리.
차라리 움직이지 않는 그런 거에 묶어 놓으시는 게 그나마 내가 유지할 수 있는 길이다라고 보이거든요.
음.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신 우리 GT분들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면서 또 인사 부탁드립니다.
음. GT 여러분, 경자생 여러분들, 뭐 이거다 저거다 올해 뭐 이걸 해보겠다 저런 걸 해보겠다라는 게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 공부만 하세요.
음,
공부만 하고 무턱대고 딱 차리지 마시고, 그리고 뭐 주식이나 이런 것보다는 부동산 쪽에 투자가 훨씬 나은 걸로 보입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